주원이 렇게 싸우란 말이야. 싸울 때. 나 지금 머리 흔들고 있어. 주먹질 하면서. <laughs> 아떻게 가고 따라따라아도 하고 있어? 아직도 따라해나? 저희 <laughs> 가고 있잖 <laughs> 여기로 가봐. 여기. <laughs> 다 들고 가요 <웃음> <웃음> 아, 씨. 뭐, 나도 한참 멀었잖아. 나. 바로 앞인 줄 알고. 여기로 습니다나뒤게 이거 실화냐? 이거 실화해진 분